이번 시간에 좀 내용이 좀 길었어요. 내용이 길었습니다. 네, 특기 문제 한번 봐볼게요. 데이터 전처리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1번 보기, 데이터를 분석하기 전 데이터를 정제하고 변수 처리하는 과정을 의미한다. 예, 맞는 내용이죠. 2번 보기, 데이터 전처리는 데이터 분석 결과에 직접 영향을 미치진 않지만 중요한 과정이다. 직접 결과에도 데이터 신뢰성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물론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3번, 데이터 전처리 과정을 거치는 경우 데이터 신뢰도가 높아진다. 대부분이 신뢰도가 높아지는 경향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번째는 전문가의 대부분이 가장 시간을 많이 소모하는 과정이 데이터 전처리 과정입니다. 맞습니다. 데이터 분석가 혹은 data scientist가 이 전처리에 가장 업무적인 비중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가장 작은 값부터 가장 큰 값으로 순서에 따라 나열한 수, 즉 4등분되는 위치의 관측값을 의미하는 것으로 상자 그림을 이용해 시각화하는 이상치 탐지 방법은, 이것은 4분위수 범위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25, 50, 75%, 100%의 위치에 대한 숫자 값을 위치를 정하고, 그리고 75%와 25%의 위치값을 빼서 4분위수 범위를 구하고, 이 4분위수 범위는 box plot이라는 도구로 가시화해서 우리 데이터 분포들을 중앙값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특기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래퍼 기법에 대한 설명으로 부적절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은 1. 전제선택법은 변수를 알 수 없는 상태로 시작하여 반복할 때마다 가장 중요한 변수를 추가함으로써 더 이상 성능 향상이 없을 때까지 변수를 추가하는 방법이다. 네, 맞습니다. 정확하게 개념적으로 설명을 해줬고요. 두 번째, 전지선택법은 변수의 작은 변동에도 그 결과가 유지되어 안정성이 높다. 전진선택법은 변수를 하나하나씩 추가하면서 그 성능을 확인하기 때문에 큰 영향을 주는 변수가 만약에 추가된다면 그 결과값이 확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안정성 측면에서는 좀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후진 제거법은 모든 변수를 가지고 시작하고 가장 덜 중요한 변수를 하나씩 제거하면서 모델의 성능을 향상시키는 기법이다. 네, 맞습니다. 자, 네 번째, 단계별 선택법은 전진, 후진 제거법을 결합하여 사용하는 기법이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특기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PCA 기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차원 축소 기법이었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 불균형 데이터 처리 기법이다. 네, 틀렸네요. 자, 두 번째, 다수의 변수들을 상관관계를 분석하여 공통 차원들을 통해 축약한다. 얘는 판별 분석에 대한 내용입니다. 세 번째, 비유사성을 측정하여 2차원 또는 3차원 공간상의 점으로 표현한다. 자, 유사성과 비유사성을 측정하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다차원 측도법이었죠? 이것도 틀린 답입니다. 상관행렬과 공분산 행렬을 이용한다. 맞습니다. PCA는 선형 연관성이 없는 저차원 공간으로 변환하면서 공분산이나 상관행렬을 이용을 해서 차원을 축소시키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한 문제 더 풀어볼게요. 특정한 의미를 갖는 자기적 정의에 의한 변수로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지의 여부 혹은 특정 함수를 활용해 사용자가 값을 만들어 의미를 부여한 변수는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만든대요. 자, 만든대요. 자, 새로운 변수를 만들었습니다. 정답은 2번 파생 변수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변수 변환과 불균형 데이터 처리에 대한 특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콕스 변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자, 변수 변환 기법입니다. 자, 로그 변환과 거듭곱 변환을 하기 때문에 2번 로그 변환을 한다라는 정답, 맞는 답입니다. 3번 차원 축소 기법입니다. 4번 거듭곱 변환을 이용을 합니다. 자, 차원 축소 기법은 아니고요. 변수 변환 기법의 한 종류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불균형 데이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에요. 첫 번째 보기 보겠습니다. 불균형 데이터가 존재할 경우 많은 비율을 가진 집단의 정확도가 높아지므로 모형의 성능 판별이 어려워지게 된다. 예, 맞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보기, 적은 비율을 가진 집단의 재현율이 작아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 네, 재현율은 실제 정답이 참인 것을 참이라고 판단한 것에 대한 비율이기 때문에 작은 클래스를 가진 집단은 재현율이 작아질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변수가 가진 데이터에서 각 집단에 속하는 데이터의 수가 동일하지 않은 상태이다. 네, 맞죠? 불균형하기 때문에 거의 유사하지 않고 큰 차이가 나는 상태입니다. 네 번째, 기존 변수의 특정 조건 혹은 함수 등을 활용하여 만들거나 기존 변수들을 조합하여 새롭게 만들어내는 과정이다. 특정 조건 혹은 기존 변수를 조합해서 만드는 방법은 불균형 데이터의 oversampling 관점이 살짝 섞여 있는 느낌이긴 하지만은 얘는 파생 변수 생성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저희는 데이터 탐색의 개념과 그리고 상관관계 분석을 학습을 했습니다. 탐색적 데이터 분석의 네 가지 주제가 아닌 것은, 자, 첫 번째 저항성의 간주, 두 번째 잔차 해석, 세 번째는 데이터의 재표현, 네 번째는 분석 가치의 재조명. 네, 정답은 분석 가치의 재조명이라는 단어를 저희는 학습한 적이 없어요. 그죠? 요건 하나는 뭐였습니까? 데이터의 현실성이에요. 그래서 그래프와 가시화를 통해 가지고 이 데이터를 분석하는 사례를 저희는 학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틈새 기출 문제 보겠습니다. 자, 상관관계 분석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부적절한 것은 무엇인가 라고 했어요. 첫 번째 보기 보도록 할게요. 두 개의 변수 간의 직선관계의 선형성과 산점도로 확인할 수 있다. 그죠? 선형성을 산점도로 확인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첫 번째 보기는 맞고요. 두 번째는 양의 상관관계는 두 변수가 동반 증가되는 것이며 음의 상관관계는 두 변수가 반대로 증감하는 것이다. 네, 맞습니다. 양은 A 변수가 증가했었을 때 B 변수도 증가. 그리고 음은 A 변수가 증가했었을 때 B 변수는 감소, 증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 사이의 값으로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은 완전한 비선형 관계를 의미한다. 아, 요건 비선형 관계가 아니라 우리가 공부했듯이 선형 관계를 의미를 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4번 볼 것도 없이 3번이 되겠습니다. 4번도 한번 봐보도록 해볼게요. 두 변수의 선형관계 측정을 위한 수치로 공분산과 상관관계를 사용한다. 그쵸? 공분산을 통해서 상관관계를 확인할 수도 있었고요. 근데 공분산은 그 강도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상관관계, 공분산을 표준화해서 상관관계 계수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이 내용까지 다시 한번 정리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자, 중심경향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중심경향치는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평균, 중앙값, 그리고 최빈값이 있었어요. 그럼 이 세 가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선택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대표값은 중심경향치는 평균, 표준편차, 분산으로 구분할 수 있다. 아이고, 아니죠. 얘는 우리가 산포도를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었어요. 평균은 중앙값보다 분포함수를 쉽게 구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그렇죠? 얘는 분포에 대한 표현과 그리고 정의를 용이할 수 있게 하는 특성이 중앙값보다 평균이 더 뛰어나다는 거였죠. 그래서 평균을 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정답은 2번이고요. 중앙값보다 평균이 이상치에 덜 민감하다. 평균이 이상치에 더 민감했어요. 그리고 극단치가 존재하는 경우 평균이 대표값으로 합리적이다. 이상치에 민감한데 더 합리적일 수는 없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특기 문제 보겠습니다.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부채꼴 모양으로 백분율로 나타낸 그래프로 비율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장점 있는 시각화 방법은 부채꼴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는 거네요. 그리고 이 백분율이 있나 봐요. 50%. 자, 요거는 treemap, pie chart, bubble chart, Chernoff face. Bubble chart와 Chernoff face tree만 공부는 하진 않았지만 저희는 묻는 걸로 파이 차트라는 거를 쉽게 알 수가 있어요. 그죠? 파이 차트는 이렇게 파이 모양, 원 모양으로 각각의 백분율을 표현하는 방법이었고 각각의 비율을 명확하게 직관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정답은 파이 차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그래프에서 보여주는 탐색 기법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요건 뭐였어요? 우리 시공간 탐색이었죠? 그럼 시간에서 분석할 수 있는 건 추세, 경향, 주기를 알 수 있었어요. 그죠? 주기. 그리고 공간에서는 위치 정보를 알 수 있어요. 두 가지를 분석을 해서 뭘 알 수 있느냐, 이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과거에는 주로 차트 위주의 단순 도표였다. 그렇겠죠. 자, 그리고 공간적 객체의 시간의 개념을 추가하여 시간에 따라 위치나 형상을 반영했다. 맞죠? 일상생활이나 특정 상황에 대한 인과관계를 분석한다. 자, 인과관계는 뭔가요? 원인과 결과예요. 근데 시간과, 물론 시간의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어느 정도를 확인하면 인과관계를 파악을 할 수 있지만 이 시공간 데이터에서, 시공간 정보에서는 원인과 원인을 파악하기는 어려운 점이 있어요. 다만 인과관계를 분석할 수 있게 중요 정보를 제공할 수는 있겠죠. 자, 그리고 네 번째, 정보를 직관적으로 획득 또는 인사이트, 정보 딱 직관적으로 인지가 되시죠? 네. 자, 그래서 일상생활이나 특정 상황에 대한 인과관계 분석한다는 답이 올바르지가 않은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됩니다. 자, 두 번째 특기 문제. 문장의 의미를 파악하여 글의 내용의 긍부정, 좋은 나쁨을 분류한다. 그리고 감성적 트렌드를 분석한다. 저희가 앞에 비정형 데이터 탐색의 비정형 마이닝의 종류에서 봤던 내용인 것 같아요. 자, 요거는 긍정, 부정. 사람의 감정이 있어요. 좋다, 나쁘다. 요거는 감성 분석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그래서 opinion과 감성 분석을 살짝 헷갈리기도 하는데, 이제 감성 분석은 명확하게 나의 사람 관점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opinion mining을 생각하실 때는 여러분 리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리뷰는, 감성 분석은 특정한 답에 대한 범위가 있죠. Opinion mining은 특정한 답의 범위가 없어요. 그래서 다 카테고리화 시켜야 돼요. 예를 들어 가지고 상품에 대한 한 리뷰가 있을 수도 있고, 배달 기사분에 대한 리뷰가 있을 수도 있고, 그죠? 그리고 맛에 대한 리뷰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명확한 답이 없, 즉 여러 주관적인 의견이 담겨 있는 형태의 마이닝이 opinion mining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